네, 배동성의 파크골프 삼타치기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예쁜 신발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신발이 무슨 신발이냐? 파크 골프 전문화입니다.
지금까지는 파크 골프 전문화가 없어서 일반 골프화를 신거나 또 일반 운동화를 신고 치셨다면,
이제부터는 배동성이가 추천하는
이 바로 파크 전문화 액트온을 한번 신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액트온은요, 일단은 가볍습니다. 우리가 파크를 치게 되면 오랫동안 걷는데
무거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남자는
칠백 그램이 조금 넘고
여자는 육백 그램이 조금 넘습니다. 너무너무 가벼워요. 네, 그리고
파크는 어떻습니까?
접지력이 좋아야 됩니다. 지면 반력으로 쳐야 되고, 그리고 매트 위에서 티샷을 하다 보니까
매트가 오래되거나 모래가 있거나 그러면
치다가 미끌려서 넘어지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이거는 바닥을 좀 보여드릴게요. 인체 공학적으로 만들어서
미끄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파크골프는 어떻습니까?
아침 새벽부터 늦게까지 치고 또 비가 와도 치잖아요.
방수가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물 절대 스며들지 않습니다. 방수 여러분 까딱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어때요? 발 특징이 발등이 높고 발볼이 넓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신으시라고, 제가 정말 그렇거든요. 한 삼 일, 사 일만 딱 신으시면
맞춤 신발처럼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파크 골프를 오랫동안 쳐야 되겠다.
아, 난 정말 파크를 정말 나는 더 잘 치고 싶어 하신 분들은
액트온 파크 골프를 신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 신발 신고 요즘 실력이 팍팍 늘어났거든요.
정말 좋습니다.
가격이 비싸냐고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비싸 보이죠?
합리적입니다. 원래 소비자 가격이 십오만 구천 원인데 저희 삼타치기 가족 여러분한테는
팔만 구천 원에 한 켤레씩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배동성이 아니죠.
자, 제가 여러분께 선물 드리려고 제 사진과 또 사인까지 들어있는 볼 마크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볼 마크까지 선물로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비싼 골프화 신지 마시고 불편한 운동화 신지 마시고
파크 골프 칠 땐 파크 골프 전문화 액트온, 배동성이가 적극 추천하는 이 신발을 신으시면 여러분 파크 실력도 팍 올라가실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